이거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 진짜 <laughs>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여망, 맛있는 백김치 그 소원 풀어드리겠습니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삼청동의 그 칼국수집, 신촌의 그 칼국수집 유명한 백김치보다 맛있습니다. 이거 뭐 넣냐고요? 준티비 양념 들어갔어요. 무지 간단합니다. 뭐 안 들어갔냐고요? 설탕 안 들어갔죠. MSG 안 들어갔죠. 사이다 안 들어갔죠. <laughs> 여러분 좋아하실 겁니다. 기대하세요. 자, 오늘의 재료입니다. 오늘의 재료 배추 한 통 있습니다. 이쁘게 생겼죠? 이거 제가 어제 하나로마트 가갖고 한 포기 사왔는데 이거 한 포기 한 4,200원 하더라고요. 백김치 지금 세 번째 담근 거예요. 요거요, 키로수를 재봤더니 2.7kg 되더라고요. 볼까요? 자, 2.633. 뭐 어쨌든 간에 얘 겉잎 좀 떼내고 하면은 2.5kg 되겠죠. 오늘요, 저는 요거 씻는 과정, 그 다음에 절이는 과정, 여러분 하시는 것과 다릅니다. 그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일로 갈까요? 배추 한 포기요. 먼저 자를게요. 이렇게 배추 중간 부분까지 칼로 자른 다음에 다들 아시죠? 손으로 뽀개세요. 이렇게 쫙 뽀개시면은 뭐 손실되는 부분이 없다고들 하니까요. 이렇게 하고요. 제가 담글 때 4등분을 해서 담갔어요. 근데 백김치가 나중에 먹을 때 보니까 8등분 내지는 상황에 따라서 한 6등분 정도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요거 먼저, 요건 크니까 다시 나눠 볼게요. 자, 잘라서 다시 나눠주고요. 나눠주고, 이게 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리고요, 얘는 좀 작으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잘라주고요. 자, 요것만 반으로 갈라주죠. 이게 너무 커요, 드실 때. 자, 갈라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접시 하나에 이렇게 올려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부터 요거를요, 저는 소금에 절이지 않고 먼저 씻습니다. 얼마나 씻느냐? 저 이거 5번 씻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요거 지금 씻고 저는 김치 더 이상 씻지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배추 깨끗하게 씻겠습니다. 자, 배추를요, 여기 밑둥 안 잘랐으니까 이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거의. 자, 여기서 깨끗이 물에다가 넣고서요, 씻어줄게요. 자, 이것들도 다 먹을 거니까요, 건져내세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안에 넣고요, 안까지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렇게요. 안에 전부 손가락 넣어가지고 깨끗이 이렇게 씻어주십시오.
자, 한번 씻었죠. 이제 다시 똑같이 반복해서 여기 물에 넣어주고요. 씻어서 헹궈주면서 5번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배추 이렇게 씻는 거 처음 보셨죠? 다 소금 절인 다음에 하시죠? <laughs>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올려놓으시고. 자, 이제 마지막 5번째입니다. 벌써 뽀드득 뽀드득 소리 나죠? 기분 좋죠? 어때요? 뽀득뽀득 뽀득뽀득 소리 나죠? 기분 좋은 소리. 자, 완전히 깨끗해요, 여러분. 자, 이렇게 엎어서 물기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깨끗이 씻은 다음에 한번 헹궈서 놔주시고, 오늘 저희 배추는 이걸로 끝이에요. 더 이상 안 씻습니다. 자, 남은 이파리들이요. 자, 이렇게 한번 씻어갖고 얘도 깨끗이 씻어서 물기 빼주겠습니다. 자, 드디어 저도 이제 양동이가 나왔습니다. <laughs> 김치 하려니까 어쩔 수가 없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요 저염 김치로 갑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김치는 2.5%에서 3%의 염도를 갖고 있는데 요즘은 2%에서 2.5도 많습니다. 저염 김치는 1.5인데 제가 저염으로 해서 지금 이거 세 번째 만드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 방법대로 해보십시오. 진짜 좋아하실 겁니다. 1.5%, 그러니까 이게 아까 2.7kg 정도였으니까요. 40g 정도. 뭐 잘라가지고 뭐 나가는 것도 있지만 알려드렸듯이 이렇게 제 천일염은 큰 수저 하나 깎아서 이렇게 되면 14g 정도 나옵니다. 볼까요? 12g이네요. 너무 깎았나? 두 큰술 반 정도 하니까 딱 나오네. 40g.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요거 가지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희는 소금을 절인 다음에 씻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소금을요, 여러분. 소금을 조금씩 쥐고서 요 안에 문질러 주세요. 대쪽으로. 자, 어차피 흘러줬습니다. 여기서 다시 만질 거니까 한 두 겹 사이, 세 겹 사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그리고 넣습니다. 여기다가도 다시 소금 여기 있죠. 이렇게 해서요. 한 두 겹 정도 사이에 한 번씩 하시면 돼요. 꼭 무슨 매 겹마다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문질러 주세요. 소금을 이렇게. 여기도 문질러 주고 이렇게 문질러 주고. 자, 이 소금 밑에 떨어진 거 있죠? 이거 나중에 다시 다 이렇게 문지를 거예요, 여러분. 이거 소금을 했는데 여기 이만큼 남았는데 모자르다. 그러면 여기 바닥 걸 긁어서 하셔요. 여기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문질러 주시고. 보세요. 벌써 소금 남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하고 되니까 소금이 모자라지 않습니다. 이 소금은 다 쓰시는 거예요. 겉에다가 문질러 주세요. 대쪽으로. 여기 바닥에요. 소금이 많아요. 이 소금을 여기다 문질러 주세요.
자, 여기다 문질러 주세요. 요 꼭다리는 나중에 저희가 김치 담글 때 그때 자를 거예요. 끊어지지 않게 끝에만, 여기만요. 이제 여기 남은 이파리들 있죠? 이것도 넣고 바닥에 그냥 문질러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저희가 요걸 얼마 동안 재우느냐? 제가 해보니까 5시간은 재워야 돼요. 5시간, 6시간을 재우는데 오래 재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 소금을 저희가 털어내거나 이게 지금 적정량이기 때문에요. 이걸 빨거나 이걸 해가지고 뭐 씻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질겨지지 않습니다. 자, 이거 5시간, 6시간 재운 다음에 그 다음에 김치를 담그는데 그 사이에 1시간 반 정도 사이에 한 번씩 해서 한 4번 정도는 여러분 뒤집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냥 밑에도 한번 문지르면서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요. 밑에 부분은 위로 보내고 위에 거 밑으로 보내갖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염도가 같아집니다. 이렇게. <laughs> 자, 5시간이니까 4시간 정도 후에 뵐게요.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양념 만들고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뵐게요. 자, 오늘요 준티비 김치 양념 만들겠습니다. 준티비 양념이요, 오늘 양파 하나 있습니다. 양파요, 그냥 얇게 채 썰어 주세요. 두께 상관없습니다. 얇으면 시간이 빨리 해결됩니다. 자, 요거요 후라이팬에 넣고 옆에 놔둘게요. 자, 오늘 마늘 8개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그냥 편 썰어 주세요. 대충 쓰시면 돼요. 이건 뭐 이쁘게 쓸 것도 없고 잘 쓸 것도 없어요. 자, 이 정도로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같이 넣어줍니다. 자, 오늘 멸치요, 저는 중간 멸치 있어요. 중간 멸치가 한 35마리 좀 준비했는데, 여러분 큰 멸치 있잖아요. 국물 내는 멸치는 머리하고 내장 따시고 제가 볼 때는 15마리 정도면 되실 것 같아요. 이건 지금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 꽈리고추 조림하는 멸치 있잖아요. 중간 멸치니까 요거는요, 이거 띄실 필요 없어요. 이런 것들은요. 이거는요 그대로 여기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제 불로 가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요 양파하고 마늘하고 멸치요 그냥 덮어 주겠습니다. 기름 없이요. 그냥 중상불로 놓고요. 색깔 뭐 아주 새까맣게 말고 어느 정도 이상 브라운색이 나게 덮어주겠습니다. 오늘 백김치여 가지고 너무 검게 하지 마시고요. 저는 김치에 지금 젓갈 안 넣습니다. 멸치젓도 안 넣고 새우젓도 안 넣고 요걸로 대신하는 거예요. 근데 과연 여러분 생각할 때 그게 맛이 날까? 해보세요. 훨씬 맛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만드는 거예요. 제가 두 번 만들고요. 주변에서 다들 까무라치게 놀랐어요. 저도 놀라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여러분 익어야 됩니다. 이게 익어가면서 감칠맛이 나고 단맛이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멸치까지 있죠. 제가 이게 처음에 걱정이 이렇게 브라운색이 나서 갈아서 양념을 하면 백김치가 좀 탁해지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아, 안 그렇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문제 없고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주일 전에 만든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백김치니까 요 정도 할까요? 요 정도 하면 충분히 익었고 단맛도 많이 나고 감칠맛도 납니다. 자, 요 상태로 식혀가지고 다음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쁘니까요. 접시에다가 놓고서 빨리 식히겠습니다. 오늘 여기 더 들어가는 거 있어요. 저희요, 건고추 들어갑니다. 저희가 겉절이 할 때 건고추 갈아서 하시는 거 아시죠? 이거요 하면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다 갈을 건데요. 이거는요, 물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물을 그냥 한 반 컵 정도만 넣고, 요 정도 반 컵만 넣고요. 여기 넣을게요. 생수요. 제 건고추는 맵지 않은 건고추입니다. 완전히 갈아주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눌러서 갈아주시면 돼요. 1분? 1분 다 됐습니다. 다 됐죠? 이렇게 빨개지지 않았었는데. 그런데 저 오늘 홍고추 가는 것을 실수했습니다. 먼저 마늘, 양파, 멸치를 다 갈고 나서요. 홍고추는 맨 마지막에 추가로 넣고 푸르륵 5초만 갈아줘야 되는데 함께 넣어가지고 색이 붉어졌습니다. 근데 막상 김치 만들고 나니까 큰 문제는 안 되어서 그냥 진행했습니다. 자, 오늘요 저희는 배를 4에서 500g 정도 넣을 건데요. 이거 볼까요? 이게 지금 567이잖아요. 자, 이거 그냥 넣을게요. 씨 빼고 하면 500g 될 거예요. 이거는. 채칼로 하겠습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자, 배를 여기 넣어주세요. 이제 무 갖고 오겠습니다. 자, 무도요. 저는 오늘 400에서 500g 넣으려고 그러는데 얘가 지금 또 한 530g 정도 돼요. 볼까요? 이거 보세요. 530g 되죠? 자, 무도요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어떠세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쪽파 있습니다. 한 줌 꽤 되죠? 쪽파 넣습니다. 여기 좀 얇게 썰어 주겠습니다. 여기는요, 쪽파 뿌리 부분을 아주 얇게 썰고요. 여기는요 약간 다지듯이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는 1cm로 잘라줄게요. 여기는 두꺼우니까. 여기 윗부분은 한 2cm 정도. 자, 이렇게 해서 얘도 여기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대로. 제 생각에 준티비 양념을 제가 1, 2차 했을 때 오늘 양 정도면 100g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자, 115g 정도 되겠네요. 이건 여러분 갖고 계시면서 계속 쓰실 수 있어요. 저 여기 또 있어요. 그전에 했던 것들. 자, 요거 넣고요. 제가 비벼주겠습니다. 요거 그냥 어차피 오늘 김치는 손으로 하기 때문에 손으로 비빌게요, 여러분. 요거 넣으면서 저는 손 닦고 올게요. 지금 이제요.
얘를 살살 비벼주겠습니다, 여러분. 막 주무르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떨어뜨리시면서 양념을 섞어주세요. 와, 이거 카메라 각이 안 잡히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laughs> 자, 배추 볼까요? 얼만큼 절여지 보세요. 자, 그렇게 소금을 조금 했는데 5시간 됐어요, 지금요. 얘 절여진 거 보세요. 완전 절여졌죠, 여러분. 완전 깨끗합니다. 그 대신요, 여기 끝에요. 요 끝부분 조금씩 잘라줄게요, 제가요. 여기 끝에 색깔 약간 이상한 것만 잘라주시고요. 많이 자르지 마세요. 떨어지니까. 자, 이제요, 속 넣겠습니다. 각이 안 잡혀갖고. 여기서 하나씩 넣은 다음에 통에 넣을게요. 자, 여기서 한 손으로 이렇게 하시고요. 뒤부터 어차피 여기 국물 다 저희가 넣을 거예요, 통에다가. 자, 여기다 이렇게 넣으세요. 김치 속을 넣는 방법은요, 맨 뒷장부터 넣는데요. 예를 들어 배추 한 조각이 7, 8장이면 양념은 매 이파리마다 문질러 발라주시는데, 건더기는 2장에 한 번 정도 뿌리 쪽에 적당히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배추 전체를 양념을 한번 문질러주고 가지런히 용기에 담아줍니다. 저는 이렇게 동그랗게 하지 않고요, 그냥 넣겠습니다. 나중에 그냥 빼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요. 자, 여기 소들 있죠? 중간중간에 여기 있는 소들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제가 배추를 먼저 씻은 다음에 소금 절임한 게요. 이 배추에서 엄청난 단맛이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 단맛 국물이에요. 그래서 이 물 자체를 저희가 먹어야지 건강에도 좋고 맛있는 겁니다. 소를 여기 지금 남는 것들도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여기 저희가 물 넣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배추 자체의 물이에요, 여러분. 자, 여기 배추 자체의 물을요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요 마지막 있어요. 붉은 고추는요 모양이 달라져요. 이게 있어야 돼. 맛도 다르더라고. 그냥 동그랗게 썰으세요. 이렇게. 이거 맨 마지막에 넣으세요. 왜냐면 이게 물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하지 않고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갖고요, 몇 개는 중간중간 밑으로 넣어주고요. 이렇게 딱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laughs> 이것도요 하루는 냅둬야 돼. 내가 보니까 한 이틀 사흘부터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
좋죠. 제가 일주일 전 거 보여드릴게요. 어떤지. 요거 일주일 전 겁니다. 맛있어 보이죠? 보세요. 요게 지금 일주일 전 거고요. 요게 지금 오늘 한 겁니다. 요 일주일 전 거를 요 접시에 담아보고 지금 거를 담아볼게요. 맛있어 보이죠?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한 소리 아니에요. 자, 요게 익은 거니까 제가 이거 찢어 먹어보겠습니다. 아삭한 거 소리 들리시죠? 말도 못해, 이거. 단맛하고 톡 쏘는 맛하고 새콤함하고 이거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 진짜 <laughs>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이건요, 진짜 저희 할머니가 보셔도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드셔도. 여러분 꼭 만드세요. 꼭 만드세요. 정말 이거였어요. 백김치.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거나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요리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짜 너무 맛있지 않니? <laughs> 나 진짜 이거 뭐 미쳤나 봐. 너무 맛있어.